안녕하세요. 이경덕 선생님입니다. 안쌤 내신FINAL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8번 문제 보시면은 fx가 주어져 있는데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주어져 있고 y는 fx가 일단은 첫 번째 조건 보니까 1,9를 지나간대요. 1,9를 지나가야 되니까 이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게 1,9 대입해 주시면 되죠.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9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a, b, c의 합은 8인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 챙겨놓고 그 다음에 fx가 극대극소를 다 가져야 된대요. 극대극소를 다 가지려면은 이 3차 함수의 도함수인 2차 함수 f'x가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나 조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식의 판별식이에요. 판별식 짝수 공식을 쓸게요. 짝수 공식 쓰시면은 a제곱 마이너스 3b가 0보다 크다는 거 알 수 있고, 즉 a제곱의 값이 3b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일단 우리는 조건 두 개를 찾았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극점을 이어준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극점을 이어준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극점은 도함수 0 되는 점으로 찾으시면 되죠. 도함수 0 되는 점. 그래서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근을 제가 편의상 알파와 베타라고 잡아볼게요. 알파 베타라고 잡았을 때 그러면은 요거 극점의 좌표를 찾아주시면은 극점이 알파 컴마 알파 컴마 저기 식에 대입해 주시면은 알파 세제곱 플러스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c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베타 컴마 베타 세제곱 플러스 a 베타 제곱 플러스 b 베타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은 기울기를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기울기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분의 여기서 이걸 빼주시는데 적당히 좀 묶어서 쓸게요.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더하기 a의 베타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제곱 그리고 플러스 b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위에 적당히 인수분해 하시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요거 나눠지죠. 그래서 얘가 남는 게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얘는 합쳐 쓰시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니까 a 배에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쓸게요. 이렇게. 그 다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약분해서 얘는 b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그 근과 계수의 관계랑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 가지고 식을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해주시면은 얘가 정리가 되죠. 그리고 플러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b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3분의 2a니까 대입을 해주시면은 9분의 4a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알파 베타는 3분의 b니까 마이너스 3분의 b가 되고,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3분의 2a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3분의 2a 제곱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 플러스 b가 남죠. 자, 이렇게 계산한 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해보시면 여기 3을 곱하면은 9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요 계산하면은 9분의 마이너스 2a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항을 해보시면은 9분의 2a 제곱, 여기 계산한 9분의 마이너스 2a 제곱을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고 얘는 저쪽으로 보낼게요. 얘는 저쪽으로 보내주시면은 얘가 작다가 되고 요거 계산하시면은 3분의 2b죠. 3분의 2b 플러스 1 될 겁니다. 자, 여기다가 양변에 2분의 9를 곱해주시면은 따라서 a제곱이 작다. 2분의 9 곱해주시면은 3b 하고 더하기 2분의 9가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식을 정리를 좀 해봤는데, 챙겨야 될 식이 이 식과 이 식, 그리고 이 식, 이렇게 세 개 식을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a제곱이 3b보다 크고 여기서는 a제곱이 3b 플러스 2분의 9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얘를 a제곱 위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a제곱은 3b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리고 3b 플러스 2분의 9보다는 작다라는 이런 조건, 이런 결과를 우리가 도출했는데, 이제 요 식과 그 다음에 ABC가 자연수라는 조건과 그리고 제일 처음에 있던 ABC의 합이 8이라는 조건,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이제 ABC를 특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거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가 1이라고 합시다. A가 1이면은 여기 값이 1이 되죠. 그러면은 여기가 1이 되게끔 하는 게 B 값이 만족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A가 1은 안 되는 거 알 수 있고, 2를 한번 해볼게요. A가 만약에 2라고 합시다. A가 2라면 여기가 4가 되면 되죠. 아, 이때는 B가 1 되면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3 플러스 얘가 4.5죠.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4.5로 해볼게요. 3에다 4.5를 더하면 4보다 큰 거 맞죠? 아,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조건 만족하고, 그러면 C 값은 합이 8 돼야 되니까 여기가 5가 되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일단은 얘는 조건 만족하는 것 같죠.
그 다음에 a가 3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가 3이면은 a제곱이 9가 됩니다. 그러면은 b값으로 가능한 게 1, 2까지 가능해요. 그죠? 근데 1이 들어가면 3이고 여기 1 들어가면은 3에다가 4.5니까 7.5밖에 안 돼서 9보다 크지가 않으니까 1은 안 되겠고, 그러면 2를 넣어보시면은 6, 6은 일단 9보다 작은 거 맞죠? 여기 2를 넣어보시면은 10.5니까 9보다 큰 거 맞아요. 그러면은 b가 2가 되는 경우는 가능하겠다. 그죠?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조건 넣어보시면은 c가 3이 되면 됩니다. 그리고 a가 4인 경우를 확인해 보시면은 만족하는 b값이나 c값이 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찾고 있는 답이 될 수 있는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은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고, 그래서 세 개를 곱했을 때 큰 값이 나오는 걸 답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 경우는 곱했을 때 10이고요. 이 경우는 곱했을 때 18이 되니까 ABC의 최대값은 결과적으로 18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